자리만 남겨놓은 채 사라진 벌통에 대한 사연을 한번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까 합니다. 이 자리는 이십삼 년도 사월달에 입주되어 그해에 손자벌을 분봉시켰으며 이십사 년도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또한 사월 이십팔일자로 약초꾼 흑돼지 방송에서 아주 힘겨운 그러한 분봉을 하는 모습을 많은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웃음과 행복을 주었던 그러한 벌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거 작업이라는 이러한 두 글자에 의해서 이 자리가 빈자리로 남게 되고 벌통은 사라지는 그러한 아픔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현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산을 오르면서도 기운이 하나도 없고 가슴 아픈 사연을 여러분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낮에 올라왔었던 산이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오후 해가 떨어질 무렵에 지금 산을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어느 한 벌통 하나를 제가 제거 작업이라는 이러한 두 글자를 가지고 오늘 결심을 하고 올라가는 이 발걸음은 상당히 무겁기만 하고요. 또 한 가지로 상당히 힘든 그러한 길이기도 합니다. 오르면서도 왜 이렇게 힘이 든지 오늘 여러분에게 이 벌통에 대하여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올라가는 이 벌통은 사월 이십팔일 날 상당히 많은 군사를 데리고 분봉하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던 그러한 통이기도 합니다. 이 통은 이십삼 년도 사월 이십팔일자로 입주되어 그해에 손자벌을 분봉시켰으며 이십사 년도에는 일 차에서 사 차까지 아주 종자벌로서의 이렇게 많은 분봉을 해왔던 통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통은 사월 이십팔일자 군사를 많이 데리고 분봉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힘찬 환호와 함께 알려졌던 통이기도 한데요. 제가 오늘 이 통을 제거 작업을 하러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망도 가지고 올라와 있고요. 또한 망에 담아서 비닐 위에 넣고 비닐 위에 넣어서 또 가방에 배낭에 큰 배낭에 짊어지고 내려갈 그러할 계획을 짜고 올라왔습니다.
오늘 이 통을 보면서 가슴이 찢어지고 마음이 상당히 착잡한 마음으로서 작업을 할 생각을 하니 정말로 한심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차피 해야 되는 이러한 그 길에 서 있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다른 방법이 나오질 않아 제거 작업이라는 이 두 글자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오늘 공개하고자 합니다.
원래 저게 청계다리가 없었나요? 거기 있던 게? 택시와이 티비 앞에.
이 통은 정말로 저에게는 상당히 아주 정을 남겼던 통이기도 하고요. 또한 야생벌로서의 또 아주 많은 종자를 또 이렇게 배출해낸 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안에서 있는 벌들에게는 아무것도 모른 채 밤에 사라져야 하는 그러한 시련 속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제 이 통을 하, 데리고 하산을 하기 위해서 제 지인분과 함께 이 산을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어둠이 깔리고 또 한 가지로 벌이 다 들어오게 되면 소문을 막고 또 정리를 하여 이 산에서 하산을 하게 되는데요. 하산을 하게 된다면 이 자리는 빈자리만 싸늘하게 남아있겠죠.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그러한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러한 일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하나 테이프를 아 이렇게 뜯어가면서 아, 선뜻 내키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 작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벌들은 몇백 마리, 몇천 마리, 몇만 마리가 될지도 모르는 그러한 벌들이 이 안에는 지금 상당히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벌들에게는 어떠한 일이 닥칠런지도 모르는 이러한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 저로서는 상당히 가슴이 미어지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한때는 농약 살포로 해서 통을 다 죽여보기도 한 사건도 있었고요. 또한 도난을 당해서 통이 사라지는 사건도 있었는데 그때에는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있는 이 벌들에 대해서 제가 이러한 작업을 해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이 눈물겨운 일이겠습니까? 저는 이 벌들에게 원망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벌을 키우지 말아야 할 사람, 또한 벌을 키워서는 안 되는 사람, 또 왜 벌을 키워야 하는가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경종을 울려야 할 시간이 다가왔다라고 봅니다.
이 산 넘어 넘어 어느 한 토종벌을 하고 계시는 분께서 사월, 삼월에 낭충봉화 부패병이라는 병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탁을 하고 또 정리를 해 주십사 하는 요청을 했으나 그것이 대단한 것처럼 옮기지 아니하고 계속 방치를 한 상태에서 자기 벌들은 다 죽어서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또한 다른 사람 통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이러한 시련을 겪는다는 것이 참 상당히 가슴이 아프다는 얘기지요.
이건 어차피 이제 버리고 가야 될 것 같고. 나쁘지 않았네.
이러한 분들은 벌을 키워서도 안 되지만 벌을 또 한 가지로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면서 두 번 다시는 벌을 키우지 말고 벌에 대한 욕심을 버리셔야 한다는 것을 제가 방송을 통해서 전합니다. 낭충봉화 부패병이라는 병이 왔을 시에 그 한 통만 정리했더라면 이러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낭충봉화 부패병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아까워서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 이러한 현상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분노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러한 일을 절대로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이 벌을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벌을 키워야 할 자격이 있는지, 벌을 키워서 되지 않아야 할 사람, 또한 가지로 끝까지 돈 몇 푼 때문에 벌을 분봉시켜 팔아먹어야 하는 그러한 병이 온 벌을 판다든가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경종을 좀 울려야 되겠습니다. 그런 짓 하지 마십시오. 왜 그런 짓을 합니까? 이제 저는 이제 이 벌통 소문을 막아서 벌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가지고 내려갈 건데요. 어둠이 쫙 깔리는 그 시간까지 기다리는 이 심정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지인분과 함께 이렇게 올라와서 이 통을 가지고 내려갈 생각을 하니 앞이 캄캄하더라고요. 이제 준비는 다 끝났고요. 컴컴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벌통을 아 이렇게 이제 컴컴해 이제 어둠이 깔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근데 어떻게 들라고 그래? 가만있어봐.
들어줘야지.
이제 아 이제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내가 들어줘야지.
이거 내려놔. 자꾸가 어디 있어?
오늘 이게 벌통이 길고 크기 때문에 아 이거를 들고 내려갈 수는 없고요.
이게 오늘들은 무거워.
그래서 이 큰 망에다가 넣어서 또 이렇게 이제 배낭, 대형 배낭에다가 짊어지고 내려갈 건데요.
무거울 건데 이게.
무겁기도 하고, 아, 굉장히 무겁습니다. 아, 지난해 채미를 하지 않은 그런 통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제 이 벌통을 이제 이렇게 망에다가 넣어서
무거운 건 아니야. 배낭에다 집어넣고 저걸 줘봐 이제.
하, 이렇게 가져갈 건데요. 좀 마음도 그렇고 가슴도 찢어지는 듯한 그러한 그 아, 마음뿐이네요.
배낭에다 집어넣고 지고 내려가야. 아, 줘봐.
참 안타깝게 짝이 없습니다.
되겠어?
지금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하고 이제 자리만 이렇게 남겨둔 채로 이렇게 배낭에 짊어지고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잘 내려가야 될 것 같아. 더 이상 가져갈 건 없잖아. 그 잘 내려가야 돼, 거기.
그 뚜껑 요 요거 요거는 갖고 와야지.
이거 저기 있지, 저거는 걸 가져가야지.
하산하는 길이 상당히 발걸음이 무겁기만 하고요. 내려가는 길이지만은 오르는 길보다는 더 힘들고 외로운 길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약초꾼 흑돼지 방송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약초꾼 흑돼지 방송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방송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약초꾼 흑돼지 방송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